일단 번트 지시는 없었어요. 번트 지시 없이 그냥 최준호한테 맡긴다라는 것 같고요. 요 며칠 계속 하위 타순이나 6번 정도에 배치됐었는데 오늘 간만에 2번에 배치가 됐어요. 자, 당긴 타고 당긴 타고 당긴 타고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스코어 2대0. 강한 2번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준호의 선취 투런포. 아, 최준호 믿고 있었다고. 그치, 이 팀은 홈런이 맞아. 이 팀은 홈런이 맞습니다. 확실히. 일단 땡겨. 여긴 문학이야. 일단 뛰어. 어제 한 점차 승부 결국 동점 돼가지고 연장 가는 거 보지 않습니까? 9점은 불안해. 자, 밀어친 타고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고명준 솔로 홈런. 문학구장 가장 깊은 곳을 넘기는 고명준의 솔로 홈런이다. 돌아온 홈런의 팀 SSG. 야, 돌아왔나? 홈런의 팀 돌아왔나? 고명준의 시즌 5호 포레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SK라고 홈런의 팀이 있었는데 그런 팀은 죽었습니다. 어우 불안해. 어우 불안해. 아니 4점 차인데 이렇게 불안하게 봐야 돼 야구를? <laughs> 아, 아니 4점 차였는데 분명. 아니 점수차가 있는데도 이렇게 불안하게 봐야 돼 야구를? 와 엄마 진짜 돌아버리겠다 야. 아, 불안불안하다. 지금 저 슬라이더에 일단 어려움을 겪고 있는 최정이네요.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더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타구 밀어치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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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치 타고. 최정의 역사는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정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새로운 시대의 홈런 504호. 최정의 기록은 계속 이어집니다. 밀어친 타구가 이거는 뭐 문학을 고맙다 김문학. 오늘은 드디어 김문학 이 자식 드디어 주인을 알아보는구나.
문학구정 이 자식 드디어 주인을 알아보고 있구나. 이놈 자식 말이야. 응? 딸깍 홈런 딸깍 점수 딸깍. 홈런 하나만 한웃음 떼어달라고? <laughs> 홈런 하나 떼어줘도 티 안 날 것 같다는 나쁜 말은 no no. 아, 진짜. 잠깐만. 드디어 터졌다. 드디어 터졌습니다. 200 홈런. 드디어 200 홈런. Back-to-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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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터진 200호. 지긋지긋했던 9수가 드디어 깨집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홈런 군단이 부활했습니다. 드디어 오늘 진짜 문학 축제다, 축제. 드디어 터졌다 200 홈런. Back-to-back 홈런으로 그것도. 야, 와, 200호 back-to-back. 와, 오늘 문학은 축제네요 진짜. 진짜 나 그때 그 시절을 보는 느낌이야. 나 거짓말이 아니라, 아, 농담이 아니라요. 정말 그때 그 시절을 보는 느낌입니다. 아, 임천군 유니폼이 효과가 있나? 이게 SK 시절 임천군 유니폼이거든요? 이 효과가 있나? 잠깐만, 이거 등번호 지금 뭐냐, 마킹이. SK 최정인가? 최정이네. 역시 돌아왔구나. 돌아왔구나, 홈런의 팀. 돌아왔구나, 홈런의 팀. 그리고 김문학 내 이놈 드디어 주인을 알아보냐. 드디어 주인을 알아보는 김문학.